오늘 이 부 예배 시간에는 세례식과 입교식을, 입교식을 갖게 됩니다. 날마다 우리가 믿는 자의 수가 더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녀들도 우리가 믿음 가운데 자라가지만 또 자기 입술로 공회 앞에서 또 자기의 신앙을 고백하는 이 복된 시간입니다. 오 명의 아이들이 자신의 신앙을 공적으로 교회 앞에서 고백할 것입니다. 아직 공적으로 고백하지 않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준비를 하고 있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믿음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 안에서 자라가고 있고 진실된 고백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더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든 자녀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삶에 헌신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갈 수 있도록 우리 어르신들께서 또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믿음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다고 보통 말합니다. 지적인 요소가 있고 우리 마음, 우리 확신, 정이라고 할 수 있고 지정의, 그 다음에 우리 의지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적인 요소입니다. 우리가 고백하는 내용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누구신지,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얻는 것인지, 구원 얻는 백성들이 얻는 특권은, 축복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 우리에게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은 무엇인지 우리 알아야 고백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마음의 문제죠. 우리가 마음으로 이 모든 아는 지식에 동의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지식이 아니라 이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성령님을 의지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의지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입니다. 배우고 확신한 그 일에 우리가 거하여야 합니다. 아는 대로, 믿는 대로, 원하는 대로 우리가 실천해 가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 말씀 보면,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그렇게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이 신앙의 세 가지 요소가 다 들어 있습니다. 배운 것, 지적인 내용이죠. 확신한 것, 우리 마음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거하는 것, 우리의 삶의 문제입니다. 배우고 확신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 거하라. 영어로는 continue to live, 계속해서 그 안에서 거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도의 삶이고 신앙 고백한 성도의 삶의 자세여야 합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배워야 하죠. 우리 지식이 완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말씀을 듣고 배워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굉장히 연약해서 하나님을 버릴 때도 있고 다른 것을 좋아할 때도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헌신해야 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실천할 수 있도록 그렇게 나아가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은 예수님의 지상 명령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대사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대사명에도 이 믿음의 세 가지 요소가 배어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분부한 것을 가르치는 거죠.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키게 하라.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이신 것을 인정하고 예수님이 가르치신 것을 그대로 지키는 것. 예수님이 그냥 가르치라 말씀하지 않으시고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배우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 아니고 배워서 순종하는 것이 성도의 사명이고 예수님의 지상 명령입니다. 말씀대로 배우는 것, 아는 게 아니라 하나라도 그 말씀대로 배워서 실천하는 것. 예수님은 그렇게 제자들에게, 교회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믿음의 세 가지 요소가 다 들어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다니엘이 뜻을 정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요소가 우리의 삶에 나타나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에 이런 resolution 하는 것, 뜻을 정하고 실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니엘서 일 장 팔 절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 보니까 다니엘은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렇게 마음을 정했습니다. 뜻을 정하고 그리고 실천했습니다. 그가 결심한 것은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이 바벨론에서 가장 뛰어난 이 왕립 아카데미라고 할 수 있는 이 아카데미에서 사관학교에서 내가 가장 뛰어나겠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내가 이곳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 일 등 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가장 열심히 공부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가장 좋은 지위를 얻어야 되겠다. 그런 결심을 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은 무엇이 되겠다, 무엇을 이루겠다 그런 꿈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어떤 지위, 어떤 명예, 어떤 이룬 것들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은 그런 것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지 않았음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뿐만이 아니라 다니엘서 전체를 통해서 지금 열다섯, 열여섯 되는 이 어릴 때, 그리고 마지막에 다리오 왕 때 그가 늙어서 마지막 인생을 살아갈 때까지의 삶을 우리가 다니엘서를 통해서 볼 수 있는데, 다니엘은 최고의 지위에 오를 때도 있었습니다. 때로는 왕이 잊어버려서 다니엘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에 빠질 때도 있었습니다. 그가 좋은 지위에 있든지 아무도 알아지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든지 다니엘은 일관되게 같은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다니엘의 관심은 내가 어떤 지위를 얻는 것인가, 내가 이 땅에서 무엇을 이루는가에 있기보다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삶의 방식에 대한 결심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삶의 가치관의 문제였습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다니엘은 결심합니다. 자신을 더럽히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살도록 그렇게 결심합니다. 내가 무엇을 해서 돈을 많이 벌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겠다가 아니라 버는 그 과정에서 나는 정결하게 살겠다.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더럽히지 않도록 평생을 그렇게 살겠다. 그래서 하나님이 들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세상에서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세상에서 잊혀지는 사람이 될 수도 있지만 나의 삶의 방향을 이렇게 살아가겠다고 결심합니다. 다니엘서 전체의 메시지는 왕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두 왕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세상 왕국과 하나님의 왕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다니엘서에 우리가 꿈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니엘서 이 장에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고 잊어버렸습니다. 그 꿈을 또 무슨 꿈을 꾸었는지 꾼 것도 가르쳐 달라 그러고, 그리고 또 꿈을 해석해 달라고 그럽니다. 그 꿈의 내용이 뭡니까? 금신상에 대한 겁니다. 금신상을 세웠습니다. 그 금신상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의 손에 움직이지 않은 그냥 떠인 돌이 이 금신상에 발을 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신상이 무너지는 꿈입니다. 이 금신상이 무엇을 상징하느라고 설명해 주고 있습니까? 머리는 느부갓네살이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모든 이 땅의 왕국, 가장 강성한 왕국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왕국이 금신상으로 표현되는 이 세상의 왕국들이 뜨인 돌에 의해서, 사람의 손에 의해서 잘려진 돌이 아닌 뜨인 돌에 의해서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칠 장에 다니엘이 꿈을 꾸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네 짐승을 보았습니다. 곰 같은 짐승, 표범 같은 짐승, 무섭고 놀라운 짐승, 사자 같은 짐승을 보았습니다. 이 짐승이 어떤 의미입니까? 이 짐승도 이 세상에 있는 나라라고 표현합니다. 이 세상에 있는 왕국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모든 왕국들이 인자가 오셔서 마지막에 심판하시고 하나님께서 영원한 왕국으로 이루어 가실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세상 왕국이, 강력한 세상의 왕국이 이 땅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때 바벨론 왕국이 지배했습니다. 그 뒤에도 그런 강력한 세상의 나라들이 이 땅을 지배할 것입니다. 지금도 세상의 왕국들이 이 땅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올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 왕국을 다 무너뜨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그 나라를 이 세워가실 것을 그 비전을 보여주시는 것이 다니엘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이 비전, 이 환상을 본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이 이 세상 나라에서 한자리 하는 것을 그래서 그의 인생의 목적으로 삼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종으로 이 땅에 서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종으로서 느부갓네살의 종이 아니라 느부갓네살 왕이 주는 진미와 포도주를 먹으며 느부갓네살 왕을 섬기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자기를 유지하면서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느부갓네살도 섬기고 하나님의 종으로 바빌론도 섬기고 하나님의 종으로 이 땅도 섬기겠다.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겠다. 그것을 마음에 결정한 것입니다. 내가 어느 대학을 나왔느냐, 어떤 학위를 가졌느냐, 내가 무엇을 했느냐, 어느 정도의 돈을 벌었느냐, 어떤 사업을 이루었느냐를 다니엘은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세상 나라 가장 중간에 그곳에 서 있습니다. 그는 이방인으로 서 있습니다. 나그네로 서 있습니다. 세상 나라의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기회가 그 앞에 있습니다. 왕의 진미와 포도주가 그 앞에 있습니다. 왕이 주는 그 지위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 기회가 왔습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자기를 거룩하게 정결하게 지킬 것을 마음으로 결심합니다. 하나님의 종으로 나는 이 땅을 살아가겠다. 그렇게 뜻을 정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은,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자랑하고 무엇을 이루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우리가 하고 말하고 예수님의 제자라고 우리가 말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 인생은, 우리 가정은, 우리의 자녀를 향한 우리의 마음은 무엇을 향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이 땅에 서기를 원합니까? 아니면 이 땅에서 사람들이 영광스럽게 하고 사람들이 와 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도 추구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것이 영적인 전쟁입니다. 세상 나라와 세상 나라가 주는 영광을 우리가 거부할 것인가 받을 것인가, 그것을 따라갈 것인가 추구할 것인가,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가지고 살 것인가, 날마다 저와 여러분 속에 있는 영적인 전쟁입니다. 우리의 전쟁은 혈과 육에 대한 전쟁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가치관의 전쟁입니다. 삶의 방식의 전쟁, 전쟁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아, 당신은 삶의 방법이 다르구나. 비즈니스 하는 방법이 다르구나. 사람을 대하는 삶의 자세가 다르구나. 인생을 바라보는 목적과 가치가 다르구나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 땅에 세워주신 목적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보면 세상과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세상의 것들은 육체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니 어떤 것입니까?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로 세상에부터 온 것입니다. 세상의 것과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 두 가지는 공존할 수 없다, 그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 이십육 절 가시 보면 모세의 여러 믿음의 사람 중에 모세의 믿음을 우리가 이렇게 히브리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백성과 고난받기를 잠시 쇠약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지금 다니엘 앞에 왕의 진미와 포도주와 바벨론에 앞으로 졸업하면 바벨론에서 누릴 수 있는 지위와 영예가 있습니다. 모세 앞에도 바우, 다, 애굽의 모든 명예와 애굽에서 주는 모든 즐거움이 그 앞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세도 다니엘처럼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다. 이것이 믿음이라 그렇게 히브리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신앙 고백을 오늘 우리가 할 것입니다. 자녀들이. 저와 여러분도 신앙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신앙이 뭐냐? 히브리서는 이것이 믿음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결정하는 거죠. 무엇을 따르고 살 것이냐. 인생의 가치가 어디 있는가? 그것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선택하고 나아가는 것, 그것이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상 주시는 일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전체는 우리에게 말해주기를 더 나은 본향을 우리가 바라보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는 세상의 즐거움을 누리고 살다가 죽어서 천국 가는 그런 삶이 성도의 삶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이 세상에서도 먹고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고, 그렇게 살다가 그 주님을 만나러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모세의 삶을 우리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모세가 이렇게 선택했더니 그 백성들이 그를 환영해주고 와, 정말 대단한 리더라고 그를 칭찬해 주었습니까? 가자마자 네가 누군데 라고 모든 백성들이 모세를 배척합니다. 듣보잡이라고 말합니다. 네가 누군데 지금 와서 우리를 구원하겠다고 말하느냐.
광야로 나갔을 때도 계속해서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그런 수모를 모세는 기꺼이 담당하기로 결심하고 사십 년 동안 그렇게 광야의 삶을 진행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선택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선택하면 당해야 하는, 감수해야 하는 고난이 있습니다. 세상으로부터만 고난이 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백성 안에서 우리가 당하는 고난도 있습니다. 수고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것, 그것을 결심하는 것이 믿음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이 아니고 세상의 빛, 세상의 소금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과 소금은 본질적으로 그 환경과 구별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환경 안에 있어야 그 역할을 감당하는 거죠. 소금이 소변이 녹아서 그 환경 안으로 들어가야지 짠맛을 내고 부패를 방지합니다. 우리가 죽어야지, 기름이 태워져야 빛을 발하고 어두움이 물러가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도의 핵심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아낌없이 대속물로 내어줌을 통하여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쉽지 않는 도전을 우리에게 주시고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드림, 목적이 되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우리가 결심이 있어야 됩니다. 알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다니엘처럼 결심해야 합니다. 뜻을 정해야 합니다. 내가 어떻게 인생을 살겠다, 그 결정해야 합니다. Resolution이 필요합니다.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더 얻기 위해 계속해서 살 건지, 이때까지 그렇게 살았다면 지금 저와 여러분 다시 결정해야 합니다. 믿음은 계속해서 우리가 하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날마다 우리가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무슨 일을 할 것인가? 내가 이 땅에서 조금 더 잘 살고 더 편안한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기 위해서 수고와 고난과 그 능력을, 수모를 내가 기꺼이 기쁨으로 감당할 것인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오늘 이 말씀 통하여서 다니엘의 모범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다시 한번 믿음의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등지고 우리끼리만 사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결단을 하고 세상 속에 사는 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우상에 절하지 않기 위해서 풀무불에 들어가는 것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나온 것이 아니고 어릴 때부터 그들이 마음을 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살기로 결정하고 살아왔기 때문에 풀무불 앞에서도 그들이 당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준비가 없었다면 풀무불 앞에서 그들은 분명히 두려웠고 그 앞에 절을 했을 것입니다. 다니엘 앞에 사자굴이 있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문 닫고 기도하면 괜찮습니다. 잠시 기도를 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 목숨을 부지하고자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던 하루에 세 번 기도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문을 열어놓고 기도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인 것을 온 세상에 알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결심을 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하려고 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 영광이 보여야 합니다. 세상 것이 좋아 보이면 그거 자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난 이걸 이렇게 했어. 옛날에 나 이렇게 이렇게 살았어. 교회에서 내가 이런 이런 일을 했어. 그게 좋으면 그것을 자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의 마음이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의 마음이 그런 것 같습니다. 과거를 돌아보고 이야기하기 시작하면 늙어가는 거라, 그런 증거라고 말합니다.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죠. 수고하고 봉사했기 때문에 이제 연세가 들고 나면 할 일은 점점 줄어들고 점점 노쇠해지기 때문에 이전에 했던 것을 자랑하려고 하고 그것을 붙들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우리 앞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의 즐거움을 우리가 볼 때, 알게 될 때 우리가 그 나라를 더욱 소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이 보여야 합니다. 스데반이 눈을 들어서 하늘이 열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니까 그가 자기를 향해서 돌을 던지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 두려움 가운데 폭도들 앞에서 사람들이 볼 때 그의 얼굴이 천사와 같았다. 저는 이 표현을 바울에게서 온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누가가 이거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뭐 다른 성도들도 함께 보았겠지만 바울도 고백한 것이 아닌가, 그냥 제 추측입니다. 그 가운데 바울이, 사울이 있었을 텐데 그렇게 돌을 던져서 죽이려고 하는데 그 얼굴이 와, 굉장하게 바울의 마음에 인상적으로 남아 있었지 않을까. 그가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영광을 보니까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불쌍해 보이는 거죠. 그것을 알지 못하고 이렇게 분노하는 사람들이 너무 안타까워 보이는 거죠. 바울은 어떻게, 바울은 어떻게 그 모든 수모와 고난과 역경을 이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자기를 내어주었습니까? 그가 가졌던 모든 사회적인 스펙들을 다 배설물처럼 여기고 그리스도를 조금 더 아는 그 일에 자기 인생을 매진하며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었겠습니까?
부활하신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그리고 그 예수께서 자기를 불러주시고 그의 교회를 핍박함에도 불구하고 사울아 사울아 자기를 받아주신 그 은혜, 그 영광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고난당하고 있을 때 삼층층에 올라가서 표현할 수 없는 하늘의 영광을 보았기 때문에 그는 세상의 영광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이 땅에 살았습니다. 이 바울의 표현을 보면 참 인간적인 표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내어놓고 배설물처럼 여긴다. 더 가지면 더 가질수록, 더 알면 알수록, 더 많은 지위가 있으면 있을수록 좋은데, 좋은데 그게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을 의지하는데 방해가 되더라는 거죠. 조금 도움이 되는, 물질이 내 인생에 도움이 되고 내가 가진 지식이 내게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바울이 보니까 돈을 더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만 의지하지 않고 돈을 의지하게 되고, 자기가 가진 것이 많으면, 자기가 경험이 많으면 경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런 생각이 드니까 아, 이게 도움이 되는 게 아니구나, 배설물 같구나. 차라리 아무것도 없으면, 가진 것이 없으면 하나님만 붙들지 않습니까? 가난한 성도들 하나님만 붙듭니다. 그런데 가진 게 있으면, 가진 게 있으면 일단은 그거 붙들고 마음이 덜 급합니다. 어, 돈 쓰면 되지. 은행에 적금했던 거 사용하면 되지. 그래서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렇게 어렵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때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 나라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로 결심하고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겠습니까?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 보니까 너희는 보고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 보지 않고 어떻게 믿습니까? 요한이 기록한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말씀을 듣고 읽음을 통하여서 영적으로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보게 된다고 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 부활의 주님을, 예수님이 약속하신 그것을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한 스데반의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이 열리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말씀과 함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충만이 있을 때 그 말씀이 믿어지게 되고 말씀의 약속에 우리가 눈으로 확신하게 되고 성령의 충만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해주십니다. 그 영광이 보일 때 우리가 기꺼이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기도의 제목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눈 열어서 주의 영광을 보게 해주십시오. 내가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 말씀이 내, 내 마음속에 역사하셔서 내 눈을 열어주셔서 말씀이 보여주시는 이 하늘나라의 영광을, 부활의 영광을 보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나로 하여금 이 시대에 이 세상 가운데서, 내 가정 가운데서, 내 직장 삶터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이 세상 것들로 인하여 마음을 더럽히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의 사람으로 살게 해 주십시오. 그런 결단이, 그런 결심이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성찬에 나아갈 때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이제 우리가 우리의 몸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몸임을 기억하면서 이 성찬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한없이 부어지는 충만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또 하나님의 나라의 성도로, 백성으로, 시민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성찬을 위해서 우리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눈을 열어두셔서 다시 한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보게 해 주십시오. 이 성찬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정말 성령의 충만함으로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으로 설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을 한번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